법정스님의 숨결이 살아있는 이곳, 길상사 맨 위쪽에 아래로 쭉 이어지는 계곡이 있고 아주 숲들이 우거졌습니다. 간간이 들리는 산새소리 그리고 매미소리가 여름의 풍경을 더한층 고요 속에 잠들게 하는 아름다운 공간입니다. 이 공간에서 우리 법정스님이 무소유를 실천하시면서 용맹정진하신 정말 우리 시대 가장 큰 어른으로서 엄청난 족적을 남기고 가셨습니다. 이 공간을 저희 지비에스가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. 법정스님의 숨결이 살아있는 이 계곡, 이 길 끝에는 법정스님이 머무시던 진영각이 있고 그 진영각 앞쪽에 두 갈래로 갈라지는 길 왼편에 청향당이라고 하는 처소가 있습니다. 그 청향당 아래 저희가 오늘 찾아오게 된 계기가 된 법정스님의 어록이 바로 이렇게 돌 위에 작은 사이즈지만 엄청난 아우라를 내뿜으면서 전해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이 메시지를 현장에서 보기 위해서 탐방 취재를 나왔습니다. 자, 법정스님의 그 수많은 어록 중에 정말 심금을 울리는 영원한 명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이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. 이런 순간들이 쌓여 한 생애를 이룬다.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라. 묵은 수렁에서 거듭거듭 털고 일어서라. 참, 법정 스님의 그 성품이 그대로 읽혀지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 일체의 수식어가 없고 그냥 한 칼로 심장을 파고드는 그런 엄청난 파워가 있습니다. 새로워져라. 새롭게 시작하라. 우리 동양 고전에 실려있는 일신 우일신이 생각이 납니다. 그 일신 우일신을 법정 스님이 이렇게 새롭게 주석을 하지 않았나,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새로워져야 한다는 그러한 이유를 이렇게 너무도 분명하고 또 확실하고 파워풀하게 전해주는 이 말씀, 정말 폐부를 파고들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은나라를 만든 탕왕의 그 세수대야가 있습니다. 그 세수대야 안에는 글귀가 새겨 있었다고 합니다. 그 글귀에는 구일신, 일일신, 우일신이라고 새겨졌습니다. 진실로 새로워진다면은 매일매일 새로워지고 또 매일 새로워져라. 바로 그런 의미와 이 명구가 서로 상통되지 않나. 엄청난 가슴에 울림이 있어서 이 현장을 찾아왔습니다. 지금은 이 길상사가 한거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묵언 수행을 하고 있고요. 찾아오는 내방객들도 일체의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름의 고요와 적막이 감도는 이 골짜기, 참으로 아름다운 그림입니다만 곳곳에 우리 법정 스님의 체취가 묻어있고 또 숨결이 녹아드는 이러한 뜻깊은 공간을 찾아와서 법정 스님이 임재선사처럼 그렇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해주신 그 명구를 이렇게 청향당 아래 고즈넉한 언덕자락에 있는 바위 위에서 이 말씀을 만나게 된 겁니다. 참 너무도 벅찬 감격이 밀려옵니다. 이렇게 님은 가셨지만 님의 말씀이 한자리에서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들 향해서 엄청난 빛을 발하고 있다는 거. 아, 정말 이거는 마음속에 새기고 새겨야 될 그러한 명구가 아닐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명구를 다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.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라. 이런 순간들이 쌓여 한 생애를 이룬다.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라. 묵은 수렁에서 거듭 거듭 털고 일어서라. 아, 이 현장에 와서 이 명구를 접했을 때의 느낌, 정말 또 다른 감회가 있습니다. 우리 독자님들 가까이 있는 길상사를 찾아오셔서 진영각 아래 왼편 언덕 바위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법정 스님의 어록, 이 명구를 꼭 한번 접견해 보실 것을 권유를 드리면서 지비에스의 현장 탐방은 법정 스님의 숨결이 살아있는 길상사를 찾아와서 탐방 취재를 마칩니다.